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구사를 쉽게 할 수 있는 옆돌려치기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돌려치기를 칠 때 우리가 보통 볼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을 많이 쓰죠. 자, 오늘 배울 시스템은 이상 계산을 해봤을 때 볼 시스템과 같지만 계산을 하는 설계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오늘 이적구가 코너 쪽에 있는 기준으로 알려드리면서, 자, 이적구가 조금씩 움직이잖아요. 짧게도 있을 수 있고 길게도 있을 수 있죠. 자, 이럴 때 아주 쉽게 답을 찾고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칠판에 가서 설명 들으시고요. 테이블에서 시범 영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이동하시죠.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포인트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포인트가 있잖아요. 이 포인트는요, 그냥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외우고 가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첫 번째 포인트에 있을 때 one tip으로 치면 코너로 가고요. 두 번째 포인트에 있으면 two tip, 세 번째 포인트는 three tip. 자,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three tip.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three tip이에요. 자, 여기는 two tip. 자, 첫 번째 포인트는 one tip. 자, 첫 번째 one, 두 번째 two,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그냥 three tip. 자, 여섯 번째로 가면, 자, 맥시멈. 자, 1로 갔을 때는 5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기준점은 이 5는 당점이 아니고 두께로 바꾸셔도 돼요. one 포인트 앞에 일자로 있어요. 자, 이건 one tip으로 절반 두께만 치시면 코너를 향해 갈 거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이거는 two tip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코너를 향해서 갑니다. 자, 근데 이 공이 일자로만 서 있지 않죠. 이렇게도 있을 수도 있고 수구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다시 바꿔서 이적구가 코너에만 안 있고 이렇게 짧게 있을 수도 있죠. 자, 이 방법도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수구가 빠져 있을 때나, 자, 코너가 아닌 다른 곳에 있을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고 가는지 적중률 높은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가 많으니까 테이블에 가서 제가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숫자를 다 빼버리겠습니다. 자, 물론 포인트마다 숫자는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 네 번째 포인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포인트까지 있습니다. 자, 오늘의 기준점을 먼저 좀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일적구와 수구가 이렇게 일자선상의 기울기일 때는 자, 보세요. 자, 여기가 one 포인트죠. 첫 번째 포인트예요. 첫 번째 포인트 앞에 있다면 이거는 절반 두께의 one tip을 주고 치면 코너로 갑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두 번째 포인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공이 조금 나가 있을 때와 안으로 들어가 있을 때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기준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일자로 있고 두 번째 포인트에 있으면 이거는 절반 두께의 two tip을 주고 치면 코너를 향해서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자, 여기서 세 번째 포인트죠. 3팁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코너로 갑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네 번째로 오면 당연히 맥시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자, 세 번째부터 넷, 다섯 번째까지는 똑같이 3팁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까지는 똑같이, 자, 이 중간 부분입니다. 자, 중간을 기준으로 양쪽 한 포인트까지는 우리는 3팁의 절반 두께로 쳤을 때 코너 쪽으로 들어간다라는 기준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로 왔어요. 이러면은 절반 두께의 4팁으로, 그러니까 맥시멈 팁으로 치게 되면 되는데, 치면 코너 쪽으로 똑같이 오는데, 자, 이럴 때 3팁의 두께를 절반 가량보다 살짝 더 두꺼운 두께로 치셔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론입니다. 자, 옆으로 한 칸만 더 올게요. 자, 여기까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팁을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 두께를 하나 더 써주시면 코너로 오겠죠. 자, 이 기준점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정확하게 코너 쪽을 향해서 가지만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자, 그게 어떤 함정이냐면, 제가 이거 시범을 간단하게 몇 개만 보여드리고 나서 조금 이따가 그 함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가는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절반 두께에 one tip을 주고 치게 되면 이 공은 코너 쪽으로 들어가죠. 자, 들어가죠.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two tip, 당연히 two tip 주고 절반을 치게 되면 이 공도 코너 쪽으로 가죠. 자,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까지만 보여드리고 바로 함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다 두고 3팁에 절반 치게 되면 이것도 코너로 들어가죠. 자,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부터 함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공이 네 번째도 3팁으로 치게 되면 들어가고요. 다섯 번째도 코너 쪽으로 향해서 가긴 갑니다. 자, 그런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이 중앙 정도부터 요 중앙 3팁의 자리는 우리가 두께를 절반 두께에 3팁으로 쳤을 때 코너를 향해서 가는 건 맞지만, 수구가 가는 건 맞지만, 자, 방해꾼이 있습니다. 방해꾼이. 자, 이 일적구인데요. 일적구가 중앙에서 치게 되면, 자, 수구를 방해를 하든 아니면 이적구, 여기 서 있는 이 이적구를 방해를 할 확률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방해를 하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반가량으로 3팁을 주고 똑같이 쳐봤더니, 자, 이 공이 일로 가죠. 지금 노란 공이 일적구가 글로 갑니다. 와, 지금 빠지긴 했는데 이적구를 가서 때릴 수도 있고요. 수구에 가는 길을 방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 다음 지금 다섯 번째 포인트도 3팁으로 가긴 가지만 방해를 할 수 있는, 약간 두껍게 맞았을 때 이게 방해를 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구사를 하시면 되냐면, 당연히 이 기준점은 이제 생겼어요. 분명히 코너로 가긴 가요. 이제 어떻게 치면 되냐? 절반에 있죠. 그럼 지금 이거는 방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당연히 절반의 3팁이었었어요. 그쵸? 그럼 두께를 조금 빼고요. 팁을, 맥시멈 팁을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키스가 완벽하게 빠질 거예요. 이 기준점을 알고 계시면 이 중앙과 네 번째 포인트, 네 번째와 다섯 번째 포인트 정도, 야, 3팁을 주는 구간은 무조건 키스라는 함정이 있구나라는 기준점을 우리가 알고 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키스를 완벽하게 한번 빼볼게요. 자, 절반보다 미세하게 얇게 조준을 할 거예요. 그리고 팁을, 맥시멈 팁을 줄 겁니다. 자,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공이 가기 전에 수구가 먼저 가죠. 자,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하시면 완벽하게 키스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 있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에 있으면 two tip으로 쳐야 코너로 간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런데 이 코너 포인트부터 자, 단쿠션으로 한 포인트 가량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자, 자리는 two tip이지만 우리는 one tip으로 치셔야 됩니다. 자, 하나를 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공 같은 경우는 two tip 자리에 있지만 이 포인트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포인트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절반의 one tip으로 치셔야 같은 비슷한 결과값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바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반에 one tip만 주고 치게 되면 이 공은 코너로 향해서 들어갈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여기 있어요. 3팁이죠. 지금 앞에 있기 때문에 3팁. 그런데 포인트가 떨어져 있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팁을 하나 빼시라 그랬어요. 자, 붙어 있다면 3팁, 떨어져 있으니까 한 포인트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절반 두께에 2팁을 주고 치시면 코너로 간다. 이 기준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정확히 들어가죠. 자, 이렇게 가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칸 정도가 떨어졌다고 볼게요. 두 칸. 이렇게 두 칸이 떨어지면 당연히 절반 두께를 우리가 쓸 거라면 두 칸이기 때문에 one tip으로 치셔야, 3팁짜리지만 두 칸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one tip으로 치셔야 똑같이 코너 쪽으로 간다라는 얘기예요. 절반에 one tip을 주고 같은 스트로크를 했을 때 이거는 코너 쪽으로 향해서 들어간다. 자, 이 기준점만 알고 계시면 우리는 코너 쪽에 있는 공은 완벽하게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적구가 코너에만 있지 않죠. 이렇게 짧게 있습니다. 짧게. 자, 길게 있을 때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짧게 있어요. 자, 일적구가 2팁 자리에 있고 우리가 절반에 2팁을 쳤을 때, 자, 코너를 향해 간다라는 걸 배웠죠. 자, 이적구가 코너보다 한 포인트가 짧게 있죠. 이럴 때는 2팁으로 쳤을 때 코너로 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팁을 하나를 빼시면 한 포인트가 적게 갈 겁니다. 자, 똑같은 기준점으로 자, 절반에 one tip을 주고 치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one tip 주고 절반으로 조금 얇게 맞긴 했는데 뭐 들어갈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이걸 굳이 제가 막 시범을 다 보여드려갖고 득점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면 좋지만, 자, 배울 게 많기 때문에 이걸 응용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다시 시범 안 보여드리고, 자, 세 번째 포인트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치시면 돼요. 3팁짜리인데 한 포인트가 짧게 가야 되기 때문에 2팁으로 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렇게 1포인트가 내려왔습니다. 이렇게요. 단쿠션에. 그러면은 일자로 있고요. 자, 우리가 3팁으로 쳤을 때 이게 코너로 간다 그랬어요. 그쵸? 맞죠? 3팁으로 쳤을 때 이게 붙어 있다면, 근데 1포인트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2팁으로 쳐야 코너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한 포인트가 짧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절반에 1팁으로 치면 한 포인트가 짧게 갑니다. 자, 제가 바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을 조금만 옮겨놓고 바로 쳐볼게요. 자, 절반 두께에 one tip만 주고 똑같이 치면 이 공도, 그쵸? 한 포인트가 짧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공은 우리가 약간의 두께 미스를 했을 때 어차피 이 공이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자, 이렇게 있을 때 공이 조금만 떨어져 있다면 약간의 두께 미스는 얼마든지 우리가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준점만 알고 계셔도 이렇게 나와 있는 공들은 절대 놓칠 일이 없을 겁니다. 정말 10번 치면 9번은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 기준으로 가시면 돼요. 자, 이게 중간 짧게 있는데 이게 중간에 있죠? 직접 치셔도 돼요. 자, 팁을 하나 추가해서 우리가 지금 배운 기준점에서 팁이나 두께 한 가지만 추가를 해서 치시면 반 포인트 가량이 늘어나고요. 자, 반 포인트가 늘어나고 싶을 때마다 하나씩만 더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이 방법은 다시 얘기해서 이렇게 짧게 one point를 보고 쳐도 득점이 될 거고, 이렇게 10포인트 앞에 있어요. 단쿠션의 10포인트 앞에 있을 때는 두 번째 포인트를 기준, 우리가 짧게 치고 싶다면 두 번째 포인트를 기준으로 재고 가시면 득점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공이 반 포인트가 이렇게 빠질 때마다 이렇게 반 포인트, 수구와 적구의 기울기가 이렇게 반 포인트가 빠졌어요. 그쵸? two tip 자리지만, 자, 코너를 보내는 기준이 two tip 자리지만 반 포인트가 빠졌기 때문에 팁을 하나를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자, 3팁의 절반으로 치면 똑같이 코너로 갈 거고, 자, 한 칸이 빠졌다. 당연히 절반 두께에 우리가 4팁, 맥시멈 팁을 줘야 코너로 간다라는 얘기예요. 다 이건 응용입니다. 자, 두께를 빼시고 당점을 넣어주시든, 자, 두께를 더 주고 당점을 빼시든, 제일 유리한 걸로 안정적인 방법으로 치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이 공이 반 포인트가 빠져도 마찬가지예요. 3팁 자리지만 절반 두께, 이건 2팁으로 치셔도 되고, 자, 한 칸이 빠졌을 때는 일단은 계산은 1팁으로 절반 두께를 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자, 여기에서 기울기가 더 이렇게 순각으로 많이 퍼졌습니다. 이렇게. 이럴 때는 절반 두께 자체를 쓰는 순간 이게 훨씬 더 길어질 수도 있죠. 분리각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죠. 이론을 먼저 보긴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코너 쪽으로 향해서 가는 거고 정확하게 코너로 간다 보다 이 정도 배열의 코너 언저리에 있는 공들은 쉽게 들어간다라는 기준점을 드리려고 했던 거고, 자, 여기가 왜 똑같냐면, 자, 우리가 두 번째 포인트는 코너를 간다라고 알고 있죠. 그런데 그 기준은 우리가 50에서 출발을 했을 때의 기준이에요. 그쵸? 5.5상 50에서 코너에서 출발을 했을 때 세 번째 포인트를 치면 이게 두 번째 포인트를 맞고 코너 포인트로 들어간다라는 기준이고요. 자, 코너 포인트의 기준은 수구가 어디에서 출발을 하냐에 따라서 10포인트, 15포인트가 코너로 갈 수도 있고요. 자, 25포인트가 코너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짧은 각일 땐 당연히 20이 넘어가야 코너로 갈 거고, 긴 각에서 출발할 때는 20의 기준에서 더 짧아야 코너로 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기준점이 이 미세한 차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코너 근방에 있는 공들은 우리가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준점만 갖고 치셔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우리가 득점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옆돌려치기를 제가 오랜만에 좀 텐션이 올라가서 열심히 한번 레슨을 해드렸는데, 자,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자, 모르시는 분들이나, 자, 이 공을 완벽하게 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연습을 한 30분 정도만 투자를 해서 완벽하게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기본적인 옆돌려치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이 방법은 뭐 하점자나 고점자 이런 거 할 것 없이 다 누구나 쉽게, 자, 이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구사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